저자는 재미있게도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예로 듭니다. 산타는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를 살펴보고 선물을 주는데 이건 은혜의 비상응성과 전혀 공명하지 않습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산타 할아버지는 바울 신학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자주 사용하는 단어 중 하나는 아마 은혜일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단어라는 의미겠지요. 그런데 우리는 두루뭉술하게 은혜라는 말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저 좋은 일이 있을 때 은혜였어요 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설교나 좋은 강의를 듣고는 은혜 받았습니다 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사실 성경에서 특별히 바울 서신에서 구체적으로 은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왜 그렇게도 중요한지, 우리 신앙에, 삶에, 공동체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길라잡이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책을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존 바클레이 교수님이 쓰신 세 권의 책입니다. 하나는 학자들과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쓰인 바울과 선물이고요. 또 하나는 신학생들과 목회자들을 위해 쓰인 바울과 은혜의 능력이고요. 마지막 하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쓰인 매우 얇은 책, 바울과 은혜의 전복적 힘입니다. 마지막 책은 아쉽게도 번역되지 않았습니다. 세 권 모두 비슷한 내용을 다루는데 오늘은 아주 짤막하게나마 그 내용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꼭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 서신에 사용된 은혜 관련 용어들은 다양합니다. 은혜, 부르심, 선물, 호의, 감사, 주다, 받다 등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할 만한 단어는 카리스입니다. 이 단어 자체가 은혜를 뜻하기도 하고 선물이나 호의를 뜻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감사를 뜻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카리스가 은혜, 선물, 감사로 모두 번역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바클레이 교수님에 따르면 바울은 이런 은혜와 관련된 용어들을 나름의 신학 문법을 가지고 사용합니다. 바울이 말한 은혜 혹은 선물은 어떤 면에서 보면 고대인들에게 매우 낯설고 이상한 것이었고, 다른 면에서 보면 현대인들에게 매우 낯설고 이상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집중해서 이야기를 풀어가고 싶습니다. 먼저는 바울이 강조한, 아니 강조를 넘어 극대화한 은혜의 비상응성입니다. 어려운 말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받는 사람의 가치와 전혀 상관없이 주어지는 게 은혜 혹은 선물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겐 이 개념이 익숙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상당히 많은 신학자들이, 목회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대부분 동의하는 신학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고 자주 부르지만 항상 새롭게 은혜 받는 찬양, 나 같은 죄인 살리시니 대표적으로 이러한 은혜의 비상응성을 담고 있습니다. 나같이 가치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호의를 베푸셨다는 거죠. 이렇게 찬양으로까지 만들어진 이유는 당연히 바울 서신의 영향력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개념이 고대인들에게도 당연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고대 그리스 로마 사람들에게도 고대 유대인들에게도 대부분의 경우 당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논리적으로 잘 따져보면 은혜 비상응성은 수많은 역설 혹은 모순을 담고 있습니다. 당시 영향력 있던 세네카는 선물에 관한 책을 쓰면서 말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마구 사는 사람들은 수없이 많은 실수를 저지르는 법이지만 그 중에서도 은혜를 베풀고 갚는 법을 모른다면 이보다 더 큰 잘못도 없을 것이다. 그러면서 잘못 은혜를 베푸는 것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누구에게 무엇을 줄지 판단하지 않는다면 선물은 더는 선물이 아니므로 그것에 선물이라고 이름 붙이는 것조차 적절치 못하다. 아무에게나 베푸는 은혜는 누구에게도 감사받지 못할 것이다. 여관 주인과 친분이 있거나 모든 사람을 초대해 향연을 베푸는 사람의 친구라고 해서 특별히 기뻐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은혜, 호의, 선물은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에게 주는 게 당연하고 그렇지 않다면 그 자체로 수치스러운 거라고 말이죠.
어쩌면 공정하지 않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고대인뿐 아니라 여전히 일부 사람들도 이런 생각을 공유합니다. 저자는 재미있게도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예로 듭니다. 산타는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를 살펴보고 선물을 주는데 이건 은혜의 비상응성과 전혀 공명하지 않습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산타 할아버지는 바울 신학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세네카가 바울 서신을 읽었다면 꽤나 충격을 받았을 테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은혜의 비상응성이 많은 고대인들에게 긍정적으로든 부정적으로든 꽤나 큰 충격을 선사했음은 분명합니다. 바클레이 교수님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새롭고 낯선, 어떤 면에서 보면 이상한 은혜가 갖는 능력도 설명합니다. 이런 낯설고 생소한 비상적인 은혜는 낯설고 생소한 공동체, 선교 방식과 대상, 삶을 창출하는 능력을 갖습니다. 가령 바울이 이방인 선교에 매달렸던 이유와 동력도, 여성을 동역자로 세울 수 있었던 이유도, 지혜 없는 자에게도 복음을 나눴던 이유도 은혜가 민족, 성별, 지혜의 가치를 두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교회는 은혜의 비상성 때문에 다양한 구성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그것들의 가치를 두지 않는 공동체가 만들어지고 결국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교회에서 주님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필수적인 발현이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바울 신학에서 은혜의 두 번째 특징은 은혜, 호의, 선물은 순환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대부분의 고대인들에게는 당연한 이야기인데 현대인들에게는 낯설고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보통 은혜의 비순환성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순수한 선물은 대가를 요구하지도 받는 사람에게 어떤 의무를 지우지도 않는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대인들의 생각은 좀 달랐습니다. 세네카의 이야기를 다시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살인자들, 폭군들, 도둑들, 간통자들, 강간범들, 종교의 계율을 어긴 자들, 매국노들은 항상 있을 것이다. 그런데 이 모든 사람들 중 가장 밑바닥 인간은 배은망덕한 인간이다. 그러므로 배은망덕을 가장 큰 범죄로 취급하여 배은망덕을 저지르지 말도록 해야 한다. 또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누구나 알고 있듯이 은혜를 갚지 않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완전히 똑같은 논리가 바울이 말한 은혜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공명하는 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바클레이 교수님은 그 예 중 하나로 예루살렘 연보를 듭니다. 매우 적절한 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연보를 다루고 있는 고린도후서 8장부터 9장까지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카리스, 즉 은혜 혹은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에서 카리스는 은혜로 번역되기도 하고 연보 자체를 가리키기도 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카리스를 마게도냐 교회에 주셨다는 말로 시작하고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께 카리스, 즉 감사를 드린다로 끝을 맺습니다. 하나님이 카리스, 즉 은혜를 주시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 하나님께 카리스, 즉 감사를 돌려드리는 게 자연스러운 것처럼 묘사됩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카리스는 자연스럽게 교회가 다른 교회로 흘려보내는 물질이나 기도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카리스가 자연스럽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교회에서 흘러다니고 결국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순환이 그려지는 것입니다. 이걸 바클레이 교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신적 은혜가 신자들을 통해 흘러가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줌으로 표현되며 또한 이 흐름의 동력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생성해냄을 보여준다. 이것은 뭐랄까 카리스의 순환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짧은 소개이기에 책에 수없이 많은 유익한 내용을 모두 담아낼 수 없었습니다. 혹 오해가 생기면 어쩌나 걱정되기도 합니다. 꼭 책을 읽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고 모든 분들에게 은혜와 감사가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